서산의 한 캠핑장입니다. 어제 오후 캠핑장 텐트 안에서 남성 두 명이 숨져 있는 것을 캠핑장 관리자가 발견했습니다. 주말에 캠핑에 나섰던 오십 대 아버지와 열 살 아들이었습니다. 발견 당시 텐트는 밀폐된 상태였습니다. 텐트 안에서는 부탄가스를 사용하는 캠핑용 난로와 여분의 부탄가스가 발견됐습니다. 경찰은 밤사이 이들이 가스 난로에서 발생한 일산화탄소에 중독돼 숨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아버지 아들 사이에 그 난로가 있었는데 그 난로는 이미 다 그 가스가 연소가 된 상태, 상태였습니다. 그 일산화탄소에 의해 가지고 사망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
캠핑 중 발생하는 가스 중독 사고는 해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마흔아홉 건, 이천이십이 년 서른아홉 건, 이천이십삼 년 예순다섯 건 등 최근 삼 년 새 발생한 사고가 백오십여 건에 달합니다. 일산화탄소는 눈에 보이지도 냄새가 나지도 않아 방심하기 쉽기 때문에 인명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. 실내 일산화탄소 농도가 천육백 피피엠 이상이면 두 시간 안에 목숨을 잃을 수 있는데 텐트 안에서 난로를 켜고 실험해보니 세 시간 만에 육천오백 피피엠으로 치솟기도 했습니다. 십오 분 안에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수준입니다.
텐트 안에서는 난방기기 사용을 금지하는 것이 좋지만 불가피하게 사용할 때에는 반드시 환기구를 확보해서 외부 공기를 유입시키고.
또 일산화탄소가 모이는 텐트 천장 부근에 경보기를 설치하는 것도 사고를 예방하는 한 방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성용입니다.